네, 이른 아침이면 우리가 어김없이 하는 양치질 오늘도 어떻게 잘 하셨습니까?
네.
오늘 첫 공개를 해드리는 아마 콜게이트 치약 너무 반가우실 게 해외여행 가시면은 진짜 이 형태의 치약들을 뭐 슈퍼마켓이나 드럭스토어 같은 데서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그쵸, 맞아요.
예.
많이 보시고 직구하신 분들 계실 거고 해외에서도 사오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제는 어렵게 직구하시는 게 아니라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는 콜게이트 방송에서 쉽고 간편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야말로 200년이 넘는 역사를 갖고 있는 세계 판매 1위 치약입니다.
맞습니다. 그 역사만 하더라도 너무 대단하죠. 213년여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치약만 하더라도 제가 146년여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 브랜드 콜게이트 치약이기 때문에 네, 맞아요.
140년이 넘었어요, 치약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1위라는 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세계적으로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치약일까요? 우리가 치약을 쓰는 기본적인 이유 자체가 충치를 예방하기 위한 게 가장 목적이 크단 말이에요.
그쵸.
왜 좋아요? 콜게이트는요, special double care가 됩니다. 그러면서 충치균이 막 우리 이를 이제 공격을 하는 거죠, 치아 표면을. 그래서 여기서부터 썩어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게 충치가 되는 건데, 기본적으로 불소가 1차 코팅을 해줘서 보호를 해주고, 여기에 인산수소 칼슘이라고 하는 특별한 칼슘 성분이 2차로 딱 탄탄하게 2차 코팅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쵸. 칼슘이, 아, <gasps>
양치질을 할 때 꼭 치약을 바르는 이유 뭐예요? 충치 예방이에요.
그쵸.
그게 가장 기본이에요. 가장 중요한 목적이에요.
네.
그래서 콜게이트를 쓰시게 되면 치태 제거는 기본, 구취 제거 당연히 기본, 여기에 아예 이중 스페셜 케어를 통한 충치 예방과 더불어서 아예 칼슘 코팅까지.
네. 칼슘까지.
기존에 알고 계셨던 그런 일반 치약과는 다르다라는 느낌이 분명히 드실 거예요.
네.